공식을 외워야 그리고 기말고사 때 걔네를 응용해서 문제를 풀게 되는 거야. 어려운 문제를.
음.
음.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laughs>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쌤 십 분 쉬었다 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
네, 보세요, 보세요. 야, 얼마 안 남았잖아, 시간. 그냥 좀 하자.
아,
아, 생일 선물로 해줘, 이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세요.
근데 흰색이세요?
네? 어, 맞아.
아,
어, 자, 봐봐. 여기. 아, 고맙다. 자, 보세요. 이게 로그는 되게 이렇게 밑이 있잖아요. 좀만 힘내주세요. 네. 몇 개 좀 해야 돼서. 로그한테는 밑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그냥 로그를 쓰면 밑이 십인 거잖아요. 자, 이제는 엘엔엑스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별게 없어요. 엘엔엑스가 로그인데 자연 로그란 n이 자연, 그 nature, natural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그인데 natural한 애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연 로그라고 불러요. 자연 로그. 아까는 자연 상수. 얘는 누구냐? 밑이 이인 애. 네, 숫자니까 이 점 칠일 정도 되니까 밑이 이인 친구예요. 네, 아시겠죠? 그게 바로 엘엔엑스입니다. 별로 어려운 게 없죠.
쉽네.
자, 그쵸? 그러니까 그럼 엘엔엑스를 배울 때 뭐 먼저 배워야 되냐? 이의 엑스제곱 먼저 배워야 되겠죠? 이게 어려운 게 없죠. 얘는 그냥 이 점 칠일이라는 어떤 숫자의 엑스제곱이니까 당연히 증가함수겠죠. 일보다 크니까. 그쵸? 이 친구의 역함수가 이제 y는 엘엔엑스인 거죠.
근데 엘엔이 무슨 뜻이에요?
아까 말했잖아. 로그인데 natural한 거라고.
아,
어, 로그에 natural이 붙어서 엘엔인 거야. 자연 로그라고 부른다고.
아, 치네.
말했잖아 아까. 동영상 집중해야지. 자, 보세요. 야, 역함수가 맞나 볼까요? 자, y는 이의 x제곱에다가 엑스와이를 바꿉시다. 그리고 양변에 밑이 이인 애를 칠게요. 밑이 이인 애를 이렇게 칠게요. 자, 왼, 왼쪽은 로그 이의 x가 왔고 오른쪽은 y만 나왔겠죠? 그냥 로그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어려운 게 없죠? 근데 얘를 뭐라고 쓰기로 했다고요? 엘엔이라고 쓰기로 했다고요. 역함수 관계 맞죠? 그쵸? 얘네가 왜 자연인지는 나중에 미분을 해보시면 알게 되는데 나중에 한번 봅시다. 자, 어쨌든 엘엔엑스까지 배웠으면은 우리가 오늘 또 외울 이제 네 가지가 있, 있는데 그냥 볼게요. 야, 엘엔엑스 다 이거 로그의 특성 따른다. 얘 더하기 ln 뭐 k 하면은 ln 케이엑스 뭐 이런 거 다 로그의 특성이야. 로그야, 로그? 다 로그야? 그래프 엘엔엑스 그래프 어떻게 나와? 엘엔엑스 일 콤마 영 지나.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밑이 이거일 뿐인 거야. 그쵸?
자, 배워야 될 게 이겁니다. 자, limit x가 영인가? 아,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가 얼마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요. 이거 외우실 거거든요. 증명 다 할 거예요.
헐.
알았죠? 이거 증명해 볼 거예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자, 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증명 과정은 꼭 한번 써야 됩니다. 자, 얘가 일이라는 걸 증명할 거예요. 제가 외워야 될 식이에요. 무조건 외워야 돼요. 근데 외우는 과정이 또 어렵지가 않은 게 좀 약간 당황스러울 수도 있지만 보세요. 좀 차분하게 바라보자. 분모 영으로 가지.
어, 어, 어. 네.
영 넣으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네. 뭔가 약분이 이루어진다는 거 아니야. 어, 약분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래서 수렴하는 거야, 일로. 분모도 영인데 분자도 영이잖아. ln 일은 영이겠지. 로그 일이 영이니까. 그럼 봐봐. 약분이 어떻게 되냐. 로그 함수랑 다항함수는 약분이 안 되잖아. 그래서 약분 말고 이 과정으로 증명하는 거지. x가 영으로 갈 때 ln에 일 플러스 x에 내가 x분의 일이라고 잠깐 생각을 해볼게. 이렇게 써있다. 맞잖아? 근데 이 x분의 일은 여기에 올릴 수가 있단 말이지. 맞잖아, 그치? 여기까지는 좋지? 가만히 보니까 ln, ln 말고 여기 내부에를 보니까 누구랑 똑같아?
어, 자연스럽게.
자연상수 이의 정의와 똑같아. 봐봐. 이의 정의 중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라는 정의가 있었잖아, 그치? 일 더하기 영의 무한제곱. 그러니까 x가 영으로 갈 때 limit 일 플러스 x의 일 플러스 x x분의 일 제곱이 얘가 이네? 그럼 결국 얘 ln 이가 된 거네? 야, 동현아, ln 이 얼마일까? 일이겠네요. 밑이 이니까. 이렇게 증명되는 거예요.
굳이 외워야 할 필요가 있을까?
어, 있어 있어 있어. 이게 있어. 해보면 알아. 어, <laughs> 있어.
아이.
음.
당연한 거지.
당연하지. 근데 얘만 딱 문제가 나오면 안 해도 되지. 이걸로 응용해서 내니까 그렇지. 음. 그리고 봐봐. 얘도 외울 게 있어. 또 봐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네모분의 ln 일 플러스 네모라고 되어 있으면 일이야. 알았지?
네모분의 네모야. 아, 너네 너네 네모로, 아 그래, 아직 고이니까 네모로 하자. 음, 원래 에프엑스라고 쓰면 되는데 잘 들어봐. 얘는 조건이 있어. 앞에 거는 좀 다른데 얘는 무슨 조건이 있냐면은 이 네모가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 이 문제가. 네모를 딱 뺐을 때 이게 영 돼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 봐봐. 이런 건 돼. 잘 봐봐. 어? 얘랑 얘랑 똑같네? 똑같네? 그리고 x 영으로 갈 때 sin x 영 맞네? 이러면 일 맞아. 근데 봐봐. 봐봐. 이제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코사인 x분의 ln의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나온다? 그럼 얘는 일이 아니야.
얼마예요?
계산하면 되잖아. 영 집어넣으면 ln 이다. 일로 가잖아. 어, ln 이, ln 이. 숫자 이. 이거네, 이거, 이거. 이게 나오네? 다른 애가 나온다는 거야. 봐봐. 그러니까 우리는 영분의 영꼴일 때만 이 친구가 적용되더라 라는 걸 이해할 거고, 너네가 수투에서 미분계수를 다 온전히 다음 시간에 배우는데, 배우고 나면은, 그리고 몇 번 더 연습하고 나면 이 친구의 진짜 의미도 알려줄게. 어, 진짜 의미가 따로 있어. 그래프적인 의미가 따로 있고, 그래프적인 의미 말고도 더 응용, 응용 버전도 많아. 이제부터는 그냥 수학 능력에 따라 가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있어. 수학적 재능이 많이 없어도 알려준 거 여기까지 있지. 얘네까지만 해도 등급은 충분히 받을 수 있어. 그래, 정말로 그래. 음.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알려준 데까지도 못할 수도 있는 게 문제인 거지. 이해 맞다. 하여튼 이 친구는 얘는 적용되지 않는 공식이다. 그러니까 limit 봐봐. 야, 이거 증명과정 써야 돼. x분의 일 빼서 올렸더니 아, 여기가 exponential에 관련된 정의가 나왔네. 됐다. 봐봐. 이 친구는 일인데 사실 이걸 이제 x로 보지 말고 어떤 함수로 봐라. 함수로 보고 이 함수가 똑같이 영으로 가야, 가야 된다. 이해하고 계시면 돼. 얘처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코사인 일이잖아. 일, 일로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야. 얘네는 적용되는 공식이 아닌 거야. 알겠지? 자, 얘를 외웠으면은 요것도 외워볼게. 이건 좀 쉽거든. x분의 로그 a에 일 플러스 x를 해볼게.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오냐? 잠깐만, 얘가 얼마 나오냐면은 어, ln a분의 일인가? 그런 거 같은데? ln a분의 일이 나오는 거 같아. 책에 있을 거야.
네,
어, 칠십구 페이지에 있을 거야. 아, 이거 왜 ln a분의 일이냐? 얘들아.
아,
자, 보세요, 보세요.
밑변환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밑이 a인데 나는 지금 어차피 봐봐. 이거 x분의 일 앞으로 갈 거고 이거 x분의 일 올라오면은 여전히 이 친구는 정의가 이야. 일 플러스 영의 무한정이야. 이야. 내가 얘를 활용하고 싶으면은 밑을 얘로 바꾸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로그 a의 이 친구를 뭐라고 바꾸냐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a분의 일 곱하기 ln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라고 써도 되잖아. 어려워? 이렇게 쓰면 되잖아. 자, 봐봐. 이게 밑이고 이게 진수니까 어, 내가 밑을 이로 바꿔서 위, 아래로 나누면 또 되잖아. 그지? 어, 어려운 거 아니야? 쪼개면 되잖아. 그리고 얘는 뭐였어? 음, 얘는 일이었잖아, 아까. 얘는 일이었잖아. 그러니까 ln a분의 일만 남겠지. 증명 과정은 한 번씩은 꼭 써봐야 돼. 여기 진짜 중요하긴 해. 어, 지금부터 증명 과정 잘 써주는 친구들이 수투도 잘해.
맞아요.
음, 진짜야. 진짜지. 왜냐면 이거 수투 내용이랑 똑같거든. 그냥 수투는 다항함수에 대해서 하는 거고 얘는 이제 지수로그 함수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다른 건 없어. 어. 그러니까 이거 원래 따로 배우는 거 아니야. 대학교 때는 따로 안 배워. 미분, 대학교 때도 미분 배우거든? 그때 지수로그 삼각함수 따로 안 배워. <coughs> 다항함수랑 다 똑같으니까. 자, 하나 더 해볼게. 얘가 좀, 얘가 외우기가 좀, 이게 증명이 좀 빡세니까 이 증명을 좀 잠깐 보자. 증명할 줄 알아야 돼. 알았지? 자, 이번에는 limit x가 또 영으로 갈 때 x분의 어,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로 할게. 야, 지금 내가 외우는 공식들 얘나 이거지, 이거 이거 원래는 이거지. 그러니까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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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점이 다 있어. 뭐냐면은 영분의 영꼴이 나오잖아. 너봐, 너봐. x는 영을 넣어보면 다 영분의 영꼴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영분의 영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응? 영분의 영꼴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얘도 일 나오거든? 이것도 왜 일 나오는지 증명할게. 좀만 힘내줘. 영상도 찍고 있으니까 힘들면은 영상도 보고 복습하고 해. 알았지? 자, 얘는 뭐가 나오느냐? 어, 증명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해. 증명은 t라 치환하는 게 중요해, 이게. 어, 이거 외워야 돼. 분자를 몽땅 t라고 치환해.
그럼 봐봐. 자, 일단 보자. t 어디로 가냐면은, 야, 여기는 이거는 외울 거고 증명 과정 옆에 쓰는 거야. 야, limit t는 어디로 가니? 야, 동현아, t 어디로 갈까? 음.
왜 답이 있는 거야?
그지? 가리면 되지. T 어디로 갈까, 동현아? 야, x가 어디로 가는데? 왜 이렇게 오늘 멍 때리고 있어? X 어디로 가? 어디 봐? X 어디로 가냐고.
영어로.
어, x 영으로 가면 t 어디로 가? 영이야. 어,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T 영으로 가죠. 그쵸? 정신 차려? 어. 내가 나가서 힘들긴 하겠다. 어, 두 살이나 많지 않냐, 니네가? 그지? 자, 영으로 가잖아. 근데 봐봐. x가 영으로 갈 때 t 영으로 가. 자, 이제 내가 모든 x를 어 위에 위에는 t로 치환하기로 했으니까, 자, 이제 얘를 치환해 볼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일 넘겨.
아,
자, 양변에 ln, ln 치워. 양변에 ln 치우면 x는 ln의 일 플러스 t 나와. 양변에 로그 씌웠잖아. ln 씌웠잖아. 밑이 이니까 ln으로 씌워야지. 자, x 이걸로 바뀐대. ln의 일 플러스 t. 자, 이 친구 누구야? 아까 외운 친구의 역수야. 이 친구 누구야? 아까 외운 x분의 ln 일 플러스 x의 역수야, 그치? 맞지? 일이겠지? 일의 역수인데 일이겠지? 일이지. 음, 일이지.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음, 오케이. 자, 그럼 봐봐. 하나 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들이 싹 다 뭘, 뭘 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자연상수에 대한 애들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밑에, 밑에 대한 거 외우고 있는 거야, 그치? 얘는 뭐가 나오냐면은 ln a가 나와야 돼. ln a가 나와야 돼. 응. ln a가 나와야 돼. 왜냐고? 똑같은 과정으로 a의 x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한 다음에 써보면은, 자, limit t는 영으로 가겠지? x가 영으로 가니까. 그리고 위에 거 t고, 자, 밑에 거 ln, 아, 로그에 a의 일 플러스 x거든? 일 플러스 t겠다. 왜? 일 넘기고 양변에 로그 a 씌우면 나오잖아, 그치? 야, 근데 이거 아까 내가 외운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의 역수잖아. 걔가 ln a분의 일이었으니까 얘는 ln a가 나와야지, 그치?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간혹가다 학교에서 시험 문제로 이 친구 증명하는 게 나올 때가 있거든. 그럼 얘를 치환해야 된다는 거. 분자를 통째로 치환하자 정도는 기억해야 되는데 지금은 기억하지 말고 지금은 할 줄만 알면 돼. 너네한테 이거 다음 겨울방학까지 기대, 기억하는 걸 기대하진 않는데 어느 정도 좀 머리를 틔워놓자 이거지. 자, 외울 거 네 가지입니다. 자, 볼게요.
예.
네. 외울 거 네 가지 추가됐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얘가 일이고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ln a분의 일입니다. 그럼 이거 증명을 왜 할 줄 알아야 될까요? 겨울방학 때 무조건 해야 되는데 왜 할 줄 알아야 될까요? 야, 공식이 한 오십 가지 되니까 까먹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때그때 증명하라고 하는 거지. 아홉 시 반부터인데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때그때 증명할 줄도 알아야지. 대충 넘어가면 안 돼. 알겠지? 야, 그리고 잠깐만, 또 얘도 마찬가지야. 이 친구도 마찬가지야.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네모분의 자, 이의 네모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 네모가 똑같으면은 일이야. 그리고 이 네모 당연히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돼. 그래야 영분의 영꼴 나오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문제 이런 식으로 낸다고 쳐봐봐. 문제 이런 식으로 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이엑스분의 이의 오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은 봐봐. 얘를 바꾸긴 어렵잖아. 밑에 걸 바꾸자. 야, 오엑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쨌든 봐봐. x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가지? 영으로 가지? 오케이, 만족했어. 그러면 밑에 오엑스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오 곱하고 이분의, 아, 오 곱하고 오분의 일을 곱하자. 그럼 봐봐. 오엑스 곱하기 이분의 오가 남을 거 아니야. 그치? 봐봐. 어, 얘 일이야. 여기 일이야. 여기 limit까지. 얘 일. 남은 거 얼마? 오분의 이. 아, 잘못했다. 이거 오분의 이 아니었어? 그치?
맞아요.
그럼 이분의 오. 요거야, 요거, 요거. 어, 그치? 어렵지 않잖아, 그치? 어. 자, 여기 네모와 여기 네모 같아야 되면서 네모가 영으로 가는 건 checking해야 돼. 됐죠? 얘네를 가지고 문제를 잠깐 풀어야 되는데 여기 백팔십일 페이지 연습은 하셔야 되고, 아, 많이 못 나가 버렸네. 이거 뭐 내 잘못이지 뭐.
예.
그래서 숙제는 이렇게 낼게요. 자, 보세요. 숙제는 미적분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십 분 남았지만 십 분 동안 제가 필수예제 네 개를 다 풀 수 있지만, 네, 맞아요.
에이.
그러니까 보세요. 일단은 팔십일 페이지 집중연습 다 해오셔야 되고요. 앞전 거 다 해와야 돼. 앞전 거 다 해오시고 문제 있는 거 다 풀어와. 앞에 있는 거. 야, 너네 집중연습 안 하면 안 된다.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해야 돼. 어허.
느꼈다, 느꼈다.
앞에 거는 막 안 했어도 뭐라 안 할게.
아, 안할 거 안 할 거예요.
봐봐, 들어와봐. 팔십일 페이지까지는 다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필수 예제들을 다 풀어와. 필수 예제 다섯 개인가 있거든? 그 다섯 개만 풀어와. 밑에 있는 유제 말고 필수 예제만 풀어와. 이 정도면 괜찮지? 숙제 별로 없는 거야, 그치? 어, 언제까지? 이번 수요일까지. 그리고 수투는 숙제 아까 말 못했는데 수투는 연, 연속 끝까지. 연속 끝까지. 문제 별로 안 됐지? 토요일까지 숙제 별로 없으니까 열심히 해오시길 바래요. 이제 여러분들 주말 사이에 숙제가 좀 많을 것 같긴 해요. 네. 수고하셨어요. 가시면 돼요.
와.
아니, 너는 왜 숙제 별로 없는데? 야, 데일리 보고 가?
예?
수투 데일리 보고 가.
자꾸 사팔
수투 데일리 있어.
오늘 거요.
어, 오늘 거.
와, 진짜.
아, 지난 시간 거 만들어놨어. 봐.
와.
와, 이번 시간
어, 지난 거를 왜 만들어놔요,
지난 걸 오늘 봐야지. 언제 봐.
아.
오늘 거예요?
아.
오늘 건 다음에 봐요.
아, 그러네. 오늘 거 토요일에 봐야지.
와.
내일 보고 가. 수투. 문제 몇 개 안 넣어놨어.
와, 이거 오늘 신기하다.